자, 솔루션을 가정할 수 있다고 그랬죠? 솔루션을 가정할 수 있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 가정이 맞는다는 전제가 있어야 될 텐데, 예? 그리고 그 전제 하에서 솔루션을 가정했을 때 나중에 최종적으로 솔루션을 구한 다음에 그것이 정말 제대로 된 솔루션인지 검증 가능해야겠죠. 네, 그런 질문을 먼저 던집니다. 자, 솔루션을 가정했습니다. 자, 어떤 형태로 가정했냐면은 다양한 형태로 가정할 수 있지만 그 다양한 형태는 모두 서로 equivalent 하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는 exponential 형태로 가정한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small a는 amplitude예요. amplitude. 진동의 진폭, amplitude를 말합니다. 그래서 람다는 뭐라고 그랬죠? 람다. 기억나요? 람다? 람다. 특이한 이름이 있었는데 eigenvalue. Eigenvalue. 자, 솔루션으로 가정했기 때문에 이것은 운동방정식을 만족합니다. 운동방정식에 대입하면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을 더하면 제로가 되는 것을 만족하는 거죠. 이 솔루션은. 그래서 대입하면 첫 번째 항은 어떻게 됩니까? M 곱하기 x의 double dot이니까 이 solution x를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m을 곱하면 첫 번째 항 이렇게 되죠. M 람다 제곱 a 곱하기 e의 e2 람다 t 이렇게 되죠. 그러죠? 플러스 k 곱하기 x, k 곱하기 a e2 람다 t. 그렇죠? 네. 자, 여기서 공통이 뭡니까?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공통이 뭡니까? A 곱하기 e의 람다 t가 공통이죠. 얘는 솔루션이라고 그랬어요. Solution. Solution x. X는 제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cancel out 나눠줘도 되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형태로 식이 정리가 됩니다. 2차 방정식이죠. 람다에 대한. 자, 여기서 람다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솔루션을 가정할 때 이렇게 가정했잖아요. 솔루션을.
자, 여기서 unknown variable이 뭡니까? A하고 람다입니다. A하고 람다가 unknown variable이에요. 우리가 undetermined. 우리가 결정해야 될 그런 값이에요. A하고 람다. T는 시간이에요. variable의 variable. 시간의 함수죠. X는 시간의 함수잖아요. 그러니까 T가 여기 이제 시간의 함수로 표현된 거죠. 자, 솔루션을 가정했지만 그 가정한 솔루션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A, amplitude와 람다, eigenvalue입니다. 자, 이 식에서 지금 람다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람다를 구하면 람다는 플러스 마이너스 람다 값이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positive value, 하나는 negative value. 근데 여기 square root 안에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렇죠? Square root 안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우리는 complex value, 보통 i라고 쓰는데 i나 j나 여기서는 j를 쓰겠습니다. 여기서 j는 complex number입니다. 그렇죠? complex number. 자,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값이 두 개가 있어요. 자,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 여기 k 나누기 m, 그 다음에 square root 한 걸, 그걸 뭐라고 그랬죠? Natural frequency. 그래서 natural frequency라는 그런 심벌로 오메가 n이라는 그런 심벌로 바꾸어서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람다는 두 개가 플러스 오메가 nj 마이너스 오메가 nj. 하나는 람다 1, 또 다른 하나는 람다 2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람다 값이 두 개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자, 솔루션을 이렇게 가정했잖아요. 위와 같이. 그러면 솔루션이 두 개가 생기는 것입니다. 왜? Solution X는 어떻게 가정했다고요? A 곱하기 e의 람다 t인데 람다가 람다 1이 있고 람다 2 두 개가 있으니까 람다 1에 대응하는 그 앞에 constant를 A1이라고 표현하면 subscript로 같이 표현하면 일관성이 있어서 람다 2의 앞에 A도 A2로 이렇게 표현하면 더 편리하겠죠. 그리고 여기도 그 solution을 X1이라고 표현하면 구분이 되겠죠. 두 번째 solution을 X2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더 좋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건 X1, 여기는 X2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람다 1을 오메가 nj라고 그러고 람다 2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nj라고 약속하면 x1은 이렇게 표현되고 x2는 이렇게 표현된다. 자, solution이 x1, x2가 두 가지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진짜 solution은, complete한 solution은 x1과 x2를 linear summation을 하면 최종적인 final solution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가 배우는 것은 linear vibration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솔루션 형태를 x1 플러스 x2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솔루션을 우리가 derivation을 했습니다. 물론 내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지만 시작은 솔루션을 이렇게 가정해서 했지만 이것을 오일러 exponential function을 오일러 expansion을 하면은 sin 플러스 코사인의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형태는 다시 sin 플러스 코사인의 형태로 conversion 하는 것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exponential function으로 표현하면은 우리가 interpretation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이와 같이 그리고 이와 같이 exponential form으로 solution을 가정하는 것은 어떨 때 적합하다? 시스템의 complicate한 그런 시스템의 솔루션을 가정하고 구할 때 exponential function이 편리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자, 여기 타이틀 보니까 is frequency always positive? 이렇게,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frequency는 언제나 positive 하냐? 왜냐하면 왜 이런 질문을 했냐면은 아까 eigenvalue를 구했는데 두 가지 람다 1과 람다 2 값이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네, 아까 여기 앞 페이지에서 설명한 내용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런 exponential function을 오일러 formula를 이용하면 exponential function을 trigonometric function으로 sin 플러스 코사인 형태로 표현을 바꿀 수가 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E2 이런 exponential function을 trigonometric 오일러 expansion을 하면은 sin 플러스 코사인 형태로 바꿀 수 있다고 했는데 만약에 e의 i 파이를 오일러 transformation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코사인 파이 플러스 i 사인 파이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얘를 바꾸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플러스. 이렇게 오일러 relation을, 오일러 transformation을 이용해서 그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오메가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negative, positive frequency뿐만 아니라 negative frequency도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frequency 할 때는 natural frequency 얘기할 때는 항상 positive value죠. Frequency가 negative라는 것은 없습니다. Physically. 자, 여기서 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냐면은 이건 수학적인 표현이에요. 수학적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다 갖고 다 포함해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솔루션을 구할 때는 이와 같이 표현이 되고 여기는 항상 positive value잖아요. 어? 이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 값 transformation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 가운데 사인과 코사인 사이에 그 두 개를 결합하는 부호로 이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natural frequency는 항상 결론적으로 다시 얘기하면 positive value라는 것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i라는 것은 transformation을 통해서 그렇게 부호가 정리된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네, second order differential equation, single degree of freedom system에서의 solution 여러 가지 형태로 표현될 수 있다. 이 각각의 표현은 equivalent한 그런 폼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 다시 정리되어 있네요. equivalent하다. 자, 첫 번째, 자, 먼저 두 번째부터 이렇게 솔루션을 가정해 놓고 문제를 풀어야지 문제 풀기가 쉽다. 여기서 A1과 A2만 구하면 됩니다. 여기서 가운데 이 솔루션의 형태에서 unknown variable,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A1과 A2입니다. 오메가 n은 natural frequency예요. T는 time이에요. 네, A1과 A2. 자, 이렇게 구한 다음에 첫 번째 형태로 형태를 바꿔줍니다. 그래서 바꿔주면 우리는 amplitude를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phase angle을, 그래서 physical meaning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이와 같이 exponential 형태로 솔루션을 가정할 수 있다. 특별히 시스템이 복잡한 경우에 아주 편리하다. 그래서 이렇게 솔루션을 구한 다음에 Euler transformation을 해서 exponential function을 사인과 코사인의 형태로 바꾸고 여기서 다시 하나의 사인, 하나의 코사인 형태로 amplitude와 phase angle form으로 이렇게 바꾸면 된다. 방금 말한 것처럼 이 각각의 솔루션의 형태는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어떤 형태로 써야 되고 어떨 때는 어떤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꼭지에 이 각각의 솔루션은 다 결국은 same information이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harmonic motion 얘기를 하고 있죠. Harmonic motion은 어떨 때 발생하는 vibration 특성이죠? Harmonic motion. Harmonic, 자, 그 질문 전에 harmonic motion은 어떻게 definition이 됩니까? Harmonic motion의 definition은 amplitude와 period가 일정한 그런 진동을 우리는 특별히 harmonic vibration 또는 harmonic motion, harmonic oscillation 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여기 보면 앞에 그림을 보면 이 blue line, 이게 전형적인 typical한 harmonic motion이죠. Amplitude가 A라고 표현되는 amplitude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항상 constant하죠. 그리고 이 period 역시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런 harmonic motion은 어떤 경우에 발생하는 vibration입니까? Mass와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렇죠? Mass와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는 single degree of freedom 시스템의 진동 특성이 바로 이와 같은 harmonic motion을 표현하죠. 그렇죠? 네. 자, period는 어떻게 계산한다? Period는 대문자 T로 보통 표현하는데 2파이 나누기 고유진동수, frequency로 나눠주면 period를 계산할 수 있다. 자, T는 harmonic motion에서 period는 constant 하니까 당연히 고유주파수도 constant 하죠. 네, 당연한 얘기를 계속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자, amplitude 역시 예, constant하다. Amplitude가 뭐가 amplitude예요? 이 높이가 amplitude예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period 얘기했고, 자, 우리가 free vibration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Free vibration. Free vibration이 이제 harmonic motion 형태를 나타내는데 이와 같이 스프링과 mass로 이루어져 있는 시스템. 여기에 displacement를 x라고 표현하면 이 x를 plotting한 게 바로 이 blue line이죠. 그렇죠? 네. 이 x는 harmonic motion을 한다. 자, 그런데 이 운동은 initial condition에 의해서 지금 harmonic motion이 발생하는 거죠. Initial condition에 의해서 free vibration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initial condition은 t가 0일 때 초기 displacement를 x0로 가면 그래서 여기 x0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T가 0일 때 x0 요 지점에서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림은 여기 이렇게 좀 그려져 있지만 이거는 원래 이제 없어야 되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왜 x0냐? x0를 이제 가정했습니다. Initial condition으로. 자, 또 하나의 initial condition은 뭡니까? Initial velocity. Initial displacement와 initial velocity가 존재하죠. 자, 요 값을 v0라고, 초기 속도라고 이렇게 가정합시다. 자, 초기 initial displacement는 요 위치를 결정하고, 자, 이 초기 속도는 무엇을 결정하냐면은 요 점에서 시작할 때 이렇게 진동할 거냐, 이렇게 진동할 거냐, 또는 이 방향으로 진동할 거냐.
그 방향을 결정해 줍니다. 뭐가? 초기 속도가. 초기 속도가 positive value면 위로, 이 진동이 위로 진행을 하고 초기 속도가 만약에 negative 값이면 이 slope이 아래를 향하고 또 하나의 옵션은 초기 속도가 제로일 수도 있죠. 자, 제로일 때는 진동이 이 순간에 기울기가 제로가 돼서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합니다. 만약에 초기 속도가 마이너스 값이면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한다는 것이죠. 이 기울기 값이 예, 이 기울기 slope이 아크탄젠트입니다. 요 값이 예, 초기 속도 값을 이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initial condition의 meaning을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통해서 또 이해할 수 있죠. 그렇죠? 초기 속도와 초기 변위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하나 남은 내용이 뭐냐면, 자, 우리가 harmonic solution의 형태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Amplitude sin 혹은 cosine pi. 이 A라는 것은 바로 이 amplitude를 가리키는 거죠. 여기서 고유진동수는 이 고유진동수를 가리키는 거죠. 자, 여기 phase angle. Phase angle의 의미가 뭐냐? 바로 여기에 phase angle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phase angle을 오메가 n 고유진동수 나누면 그게 뭐다? 요 time이 됩니다. Time. Time delay야. Delay time의 delay time. 자, delay time의 physical meaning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로 그냥 설명할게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 힘을 가하면, 어? 힘을 가하는 순간 얘가 X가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time delay가 있어요. 힘을 빵 가하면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time delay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 time delay가 바로 요 time delay입니다. 그 time delay를 phase angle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파이로. 물론 요 time delay time 시간은 파이 나누기 오메가 n이지만 오메가 n이 constant 하니까 이 파이를 통해서 이 파이의 이름이 phase angle이에요. Phase angle. 위상각도 그렇게 표현하는데 이 파이의 physical meaning은 time delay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